호불호가 없고 가장 무난하게 타기 좋고 그리고 가장 접근성도 뛰어나고.
맞아요. 잠시만요.
근데 K5가
방송 중에 죄송합니다. 일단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우리 홍 매니저님 좀 봐봐요.
네. 시동이 켜져 있어가지고.
K5 중에서도 지금 주행거리가 36,000대 나오는 게 잘 없어요.
아이고.
왜냐면 저희가 워낙 리본카 라이브에서 K5에 대한 뭐 K3, K7 정말 많은 차량을 보여드렸는데 주행거리가 대부분 다 높았거든요.
예.
오늘 36,000대 무사고. 근데 단순 수리가 붙었는데 요거 한번 이야기 드릴까요?
단순 수리 이력 같은 경우에는 큰 그건 아니고, 지금 보시면 그 나니님 서 계시는 자리에서
네. 여기 뒷문 여기
뒷문이랑 그 다음에 여기 뒤 휀다라고 하거든요.
휀다.
예, 판금 도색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교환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단순 수리라고 저희가 이제 표시가 나가고 있는 거고, 말 그대로 단순 수리이기 때문에 경미한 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그쵸? 네, 맞습니다.
네.
자, 일단은 여기에도 추가 옵션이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갔고, 오케이.
들어가야죠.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아, 들어가야죠.
아, 거기다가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안전 옵션 다 들어갔어요.
좋다. 네.
근데 화이트가 너무 예쁘다.
그리고 화이트. 이게 3세대로, 특히 이 3세대 모델이거든요.
그리고 화이트.
이게 굉장히 판매가 어마무시하게 됐었습니다.
그쵸? 아,
디자인 보십시오. 저 디자인 지금 딱 눈으로 그냥 보시기에도 굉장히 이쁜 디자인이기 때문에.
세단 좋아하시거나 또는 이제 약간 그 매끈하고 이렇게 빠진 세단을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네, 맞아요.
젊은 분들이 <laughs> 환장합니다.
정말 환장합니다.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환장합니다.
진짜 젊은, 특히 <laughs> 진짜 이게 정말 웃긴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항상 이게 저희랑 반대로 흘러가요.
그치? 뭐가요?
트레일블레이저, 셀토스 이런 거는 와, 이거 와, 우리 동생들 좋아하겠다 하는데, 안녕하세요, 셀토스 사러 안 돼요?
<laughs> 오셨어요?
트레일블레이저 사러 안 돼요? 이러고 있고요. <laughs> 이것도 뭔가 있잖아요. 보면은 아, 이래 하는데 또 예상 밖의 손님들이 와가지고 차를 사가거든요.
다 장하세요.
네, 근데 특히 이 K5는 제가 한 몇 달 전이었고, 그분이 이제 좀 몸이 편치 않으신 분이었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조금 뭔가 장애 혜택 이런 걸 받으시는 좀 어르신이었는데, 아무튼 그분도 거의 한 70?
그쵸? 아,
거의 한 6, 그러니까 60, 예, 그러니까 60 한 중반 정도 됐겠네요.
어머나. 저 이제 아버님 세대.
예, 아, 저희 아버님 벌인데, 그래가지고 요걸 또 사가셨어요. 그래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러니까 남녀노소 그만큼 우리가 경쟁자가 많다는 뜻이 되겠고, 그 말은 그래서 빠르게 조금 전화를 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야, 지금 2,520만 원의 드라이브 와이즈와 함께 10.25인치 내비게이션.
예, 맞죠? 예, 치열합니다. 네. 네. 그렇죠.
솔직히 이거는 외관 뭐 보시는 그대로라서 더 이상 이야기할 것도 없고요.
네. 맞아요.
안쪽 보면서 컨디션 괜찮다 이러면 이건 그냥 당장 팔립니다.
앞쪽에서 한번 바로 조석에 가가지고 한번 컨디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일로 오세요.
자, 예.
아, 좋습니다. 우리 가노 매니저님 이 자신감 있는 이 무빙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피디님.
<laughs> 자, 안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자,
아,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해요? 반짝반짝하네 그냥.
반짝반짝 하나요?
네.
네.
아, 그리고 안쪽으로 참 고급스럽다. 아, 확실히 세단은, 그래, 세단의 매력이 있죠.
네. 이게 신형이라서 그런 거예요.
아, <laughs> 그쵸, 맞지.
<laughs> 네.
아, 역시 신형이 좋아.
네. 앞에 보여드리는 거는 조금 이제 구형차들이고, 예, 신형을 보셔가지고 지금 나니님도 지금 눈이 좀 반짝반짝 바뀐 것 같습니다.
네. 아, 연식들 좀 있고. 아, 그러니까 저는 이 우드가 제가 사실 옛날에 이런 게 싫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것도 얘의 능력치라서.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좀 진짜 인식이 많이 바뀌긴 했어요. 이런 이제 우드 트림 이런 게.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깨끗하고 옵션 옵션대로 또 많기 때문에 뭐 사실 이 차 타면서 옵션이 뭐가 아까워서 막 아쉽다 뭐 이런 생각은 안 하실 것 같고, 전혀 안 하실 것 같고.
네. 전혀. 네.
아니, 그리고 되게 깨끗해요.
<laughs> 반짝반짝.
일부러 마음을 먹었구만, 우리 강원 매니저님.
아, 저 0504-3183-4742번으로 전화 주세요.
안쪽으로 들어. 4742. 아, 좋습니다.
네.
4742번으로. 자, 안쪽에 컨디션 보시게 되면 깔끔합니다.
네.
뭐 가죽 구겨짐.
네.
근데 아마 보시면서 아유 맨날 이런 가죽 구겨짐이 없다고 한다 하시겠지만 중고차 특성상 가죽 구겨짐 있는 차량도 얼마나 많은데요.
네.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째질 수도 있는 거고 옵션 뭐 다 다르고, 그리고 이제 천장도 더러울 수 있는데 천장도 얼룩짐 하나 없이 이렇게나 깔끔한데 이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고객님.
예. 네. 네. 맞습니다.
세상에 당연한 건 없어요.
모든 차가 그렇진 않습니다. 참고로.
싸고 좋은 차요 없어요.
맞습니다.
절대 공짜는 없습니다.
네.
트렁크 볼까?
네.
요?
예?
<laughs> 볼까?
<laughs> 자, 보시면 신형 로고, 이제 아무래도 연식이 22년식이라서 여기 보시면 신형 로고로 바뀌어 있고요.
호? <laughs> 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예, 트렁크는 그냥 뭐 전형적인 이제 중형차.
네.
근데 중형차 치고도 뭐 신형으로 넘으면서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 넓은 그 트렁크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어떡하지 진짜 오늘 K5 오늘 운전석 살짝 보여드릴까요?
운전석 보여드려야죠.
그쵸. 워낙 뭐 옵션이 많다 보니까 쓸 수 있는 게 많아.
자, KIN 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laughs> 질이라 되어 있고, 예. 그 다음에 보시면 디지털 계기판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나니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10.25인치 내비게이션도 여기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유보 내비게이션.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그 다음에 그래서 뭐 앞좌석에 이제 뭐 통풍 시트라든지 이런 거는 다 추가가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일단은 옵션은 아까 또 반자율주행, 예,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추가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아, 맞습니다.
네,
아, 오늘 신형 K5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아도 잘 팔립니다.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저희가 굳이 라이브에 이까지 요거를 주차해가지고 보여드리고 10분, 20분 소요하면서 이렇게 안 해도 되고요.
맞아요. 네.
그냥 오프라인으로 경동 오토필드 쫙 들어오셔가지고 쭉쭉 들어오셔가지고 K5 보여주세요. 이러면은 몇 대 차량 보시다가 아, 이거 할게요 당연히. 눈으로 봐도 너무 괜찮으니까.
맞아요.
그리고 리본카 라이브 누유 누수 이런 거 저희가 다 <clears throat> 확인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못하는 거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
맞습니다.
그 말인즉슨 컨디션만 괜찮다, 가격 괜찮다 이러면 가져가시는데 오늘은 특히나 다른 날도 아니고 30만 원 선착순 특가 할인이 들어가는 방송이다 보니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제가 들고 나왔죠. 네.
그래서 이 방송에서 사시면 다른 날보다도 확실히 저렴하게 가져가 보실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맞아요.
2,580만 원. 아, 주행거리 너무 괜찮은 3만대. 뭐 단순수리 이런 거는 뭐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무사고에다가 아, 오늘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laughs> 원답.
아, 흰색. 확실히 흰색 옷을 입으셔가지고 흰색이 끌리시는가 봐요.
화이트는 이게 그러니까 디자인이라고 하는 외관이라는 게 진짜 절대 무시를 못해서, 그쵸?
네. 아.
오늘 20대, 30대, 근데 아까 60대 우리 아버님들도 가져가셨다고 하니까 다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자, 근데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네.